사장님 아침에 왜 모이신 거예요?
오전에 시간 되는 회원들끼리 모여서 개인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 김포시 여성축구단이 궁금해요. 어떤 곳이에요?
저희 김포시 여성축구단은 2004년 3월 27일에 창단되었습니다. 현재는 20대부터 50대까지 축구 전문인 선수와 생활체육 동호인 선수로 구성되어 있고요. 경기도 체육대회와 경기도지사기 생활체육 전국 여성축구대회를 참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평일인데 아침에도 이렇게 모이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아침에 이렇게 일찍 나오면 뭐 맑은 공기도 마시고 상쾌해서 좋고, 또 축구공을 발로 뻥뻥 차면 저녁에 쌓였던 스트레스도 풀고, 그래서 하루를 즐겁게 시작할 수 있어서 아침 운동 나와서 좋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아침 생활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저희가 창단 1년 전부터 운동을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포시 여성축구단은 언제부터 하시게 됐나요?
저는 현대제철 여자축구단에서 프로선수 생활을 오래 했고요. 은퇴하면서 여기로 바로 스카웃이 돼서 창단 3년 차부터 합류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팀 내에서 어떤 역할 포지션을 담당하고 계세요?
팀에서도 미드필드 보고 있고요. 프로에서는 레프트 윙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언니들하고 하다 보니까 볼 배급하는 거 하고 있고 평상시에는 분위기 메이커 하고 있습니다. 나이도 딱 중간이라서요.
아침부터 운동하시면 좀 피곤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피곤하지 않아요. 외려 더 오전에 와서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니까 계획적으로 하루를 생활을 할 수 있고요. 아침에 다들 자녀분들이 있기 때문에 등원 다 시키고 와서 운동하고 가서 오후 준비하면 되니까 더 건강하게 계획적으로 더 활기차게 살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3시 40분부터 사후 아동센터 풋살 수업을 하고 있어요. 여성축구단 사무실 청소도 하고요. 대회권이나 선수 문제, 체육회에 관련된 여성축구에 관한 문서 작성이나 회의 자료 이런 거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힘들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또 아이들하고 노는 거니까 즐겁습니다.
회장님의 좀 축구 스토리가 좀 궁금해요.
제가 2003년도에 이제 여성축구단 모집한다는 김포마루신문에서 홍보 글을 보고 37에 시작했으니까 그때는 조금 체력이 됐어요. 근데 이제 운동할 만하면 다치고 <laughs> 운동할 만하면 다치고 그래가지고 선수답게 떼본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점이 많이 아쉽습니다.
김포시 여성축구단을 만드시진 않으신 거죠?
제가 창단한 건 아니고 김포시 체육회와 그 당시 축구연합회였었어요. 생활체육 여성축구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2004년 3월 27일에 김포시 여성청이 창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로 20년 되었어요.
그러면 김포시 여성축구단의 활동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희 김포시 여성축구단은 경기도 체육대회와 경기도지사기 대회, 그리고 생활체육 전국 여성축구대회를 김포시 대표로 참가하고 있습니다. 충북도지사기 여성축구대회에서 준우승도 했고 2018년과 2022년에 제주 만덕배 전국 여성축구대회에 참가해서 2회에 걸쳐 우승을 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우승 상금을 받았는데요. 회원들이 좋은 일에 쓰자고 의견을 모아가지고 김포시 복지재단과 김포시 운영이 측정되지 않은 아파트 노인정에 기부를 해서 참 그때 뿌듯했습니다.
네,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회원이 조금 부족해요. 왜냐하면 직장인들도 있고 주부들도 있다 보니까 같은 시간대에 그 회원들이 한꺼번에 나오질 못해요. 그래서 회원을 한 40명 늘리고 올해도 전국대회에 나가서 재패해서 우수 상금도 많이 타가지고 <laughs> 올해도 좋은 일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녁에는 주로 게임 매치를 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타 시군 여성축구단하고 게임 매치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로 인하여 이제 외부 초청 경기는 자제하고 있고요. 주로 관내 60대 남자팀하고 게임을 했었는데 마침 오늘 그 마포 여성축구팀이 시간이 된다고 연락이 와서 오늘 8시부터 게임 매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어쨌든 마포에서 왔기 때문에 좀 편파적이라고 본다고 해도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끝까지 해주시면, 불 때까지 끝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여성축구단 자랑은 일단은 우리 회장님 주축하에 모든 회원들이 일심동체가 됩니다. 그리고 서로서로가 너무나 위해주고 가족 같은 그런 우리 여축입니다.
정미락 회장님에 대해서.
정미락 회장님, 조용한 카리스마, 묵묵히 자기 맡은 바 일을 다한다. 선한 일은 절대 모르게 하고. <laughs> 그리고 그게 장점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욕은 다 먹고.
<laughs> 선한 일을 모르게 하기 때문에 욕만 먹는 그런 회장님이 아닐까. 그러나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저희가 4대1로 이겼습니다. 4대1로 이겼습니다.
네.
오늘의 승리는 팀워크로 다져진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오늘 하루 종일 김포시 일기 촬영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오늘 운동하는 거는 즐거웠고 인터뷰는 조금 힘들었습니다. <laughs>
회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
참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항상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도와주고 어떤 의견을 내놓았을 때 항상 제 의견 쪽으로 따라주시고 <laughs> 그리고 서로 진짜 회원들끼리 감싸 안아주고 애정이 참 넘치는 회원들입니다. 나는 오른발 김포시이다. 김포시 여성축구단에 없어서는 안 될 오른발이기 때문이다.